매일 마시는 차 정말 괜찮을까요? 몸에 좋다고 믿고 마셨는데 알고 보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자주 마시는 차 중 물처럼 마시면 안 되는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1. 녹차. 카페인도 적고 항산화 성분도 많아서 건강에 좋지만 공복에 마시면 위벽을 자극해서 속쓰림이 생길 수 있고 철분 흡수를 방해해 빈혈 있는 사람은 주의해야 합니다. 또한 과다 섭취 시 불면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옥수수수염차. 많은 분들이 붓기 빼는데 좋다고 매일 마시지만 이뇨작용이 강해 전해질 불균형, 탈수, 혈압 저하를 유발할 수 있어요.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분은 조심해야 합니다. 3. 헛개수차. 간 해독, 숙취 해소에 좋다고 많이들 마시지만 헛개나무는 체질에 따라 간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장기간 물처럼 마시면 간 효소 수치 상승, 호르몬 교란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어요. 특히 간 질환 이력이 있는 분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해야 합니다. 좋다고 무작정 매일 마시는 것보다 내 몸 상태와 체질에 맞게 적당히 마시는 것이 진짜 건강입니다. 앞으로도 건강 상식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